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안녕, 비도예요. 오늘은 샵사이다 하울을 가져왔는데요. 이제 여름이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 그래서 그치만 너무 더우니까 저렴하게 여름 옷을 살 수 없을까 하다가 샵사이다 하울을 한번 가져오게 됐습니다. 긴 말 않고 한번 까볼게요. 음, 이런 줄자도 주네요. 음, 이런 스티커도 줘요. 빼놓고 해도. 총 다섯 가지의 탑을 사봤는데 제가 탑을 산 이유가 가을에도 가디건이나 위에 겉옷을 입기에는 반팔보단 탑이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탑을 구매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요거는 아마 탑이라고 하긴 애매한데 좀 반팔에 가까운데 제 기억엔 one shoulder였던 것 같거든요. 약간 이런 one shoulder 느낌의 여기 셔링도 이렇게 잡혀있는 옷을 한번 사봤습니다. 얘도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만 원이 안 넘어요. 제가 고른 게. 그래서 되게 괜찮고 휘뚤마뚤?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질도 그냥 골진 짜임에 되게 괜찮은? 저도 한번 입어볼게요. 짠! 한번 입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생각보다 이 라인이 되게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 원대? 만 원대 치고는 되게 괜찮지 않나요? 막 결혼식장 같은 데 입어도 될 것 같고 조금 격식 있는데 입어도 충분히 예쁘게 휘뚤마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여기도 이런 셔링 같은 디테일이 예쁘게 잡혀있어서 몸매도 보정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어깨는 이런 식으로 오프숄더 해도 되고 한쪽만 이렇게 해도 되니까 원하는 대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짠! 뭔가 목걸이 껴도 예쁠 것 같아서 이거는 인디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목걸이인데 한번 차줄게요. 이런 느낌. 얘를 좀 내려볼까?
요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좀 무늬가 있는 top을 사봤는데 어머! 완전 세틴 재질? 얘도 몰랐는데 이런 셔링 디테일이 있네요. 뭔가 top들이 다 이런 셔링 디테일이 있는 걸 제가 골랐나 봐요. 그리고 요 위에 가슴 부분에는 고무줄 밴딩 같은 게 있어서 안 내려오게끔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얘도 막 엄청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아닌데 그래도 막 싼 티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쓰리타임즈 볼레로랑 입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얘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입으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인데 이게 조금 사이즈를 크게 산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떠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좀 맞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 제가 아까 세틴 재질이라 했잖아요. 세틴 재질보다는 좀 더 수영복 같은 느낌? 근데 무늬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왔다? 여기다 한번 볼레로 입어볼게요. 이거 쓰리타임즈 볼레로 입어주겠습니다. 입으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딱 입고 너무 커가지고 별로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이즈 좀 더 작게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 요거는 좀 기대를 했던 건데 얘도 top인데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한쪽 어깨가 돼 있고 이게 고무, 고무줄? 아닌데? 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옆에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끈도 길어서 마음대로 연출을 할 수 있는, 요즘 또 이런 끈으로 연출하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색깔이 그레이였는데 카키빛에 가까운 그레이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약간 후들후들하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에 후드티 같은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잘 보여드려야지. 요런, 요런 느낌입니다.
짠! 입어줬는데요. 여기 끈을 이렇게 조여서 저는 허리 쪽에 감아준 다음에 리본을 묶어주겠습니다. 이런 느낌. 어떤가요? 음, 혹시 만원대 같지 않지 않아요? 그냥 힙하게 이렇게 입고 나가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가 후드 집업 같은 거 입으면 예쁠 것 같다 했잖아요. 한번 걸쳐볼게요. 짠! 의외로 여기에 스트링이 잡아주니까 허리가 되게 얇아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도 주고 이렇게 후드 집업도 입어봤습니다. 음, 괜찮은데요? 샵사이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어, 다음 요거는 제가 지금도 만 원대인지 모르겠는데 할인할 때 샀거든요. 근데 이런 진짜 엄청 뭐라 그러지? 중세시대? 그런 느낌? 여기 코르셋 디테일도 있고 여기에 되게 디테일이 예뻐가지고 사봤어요. 뭔가 실, 어, 실밥이 너무 떨어지네. 밑에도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서 치마나 이런 데 입어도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엄청 얇긴 한데 비침은 그닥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빨래할 때 좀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끈도 끈이 생각보다 기네요. 요런 느낌. 이렇게 리본 묶어줘서 살짝 발레코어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주고 로우라이즈에 입어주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리본 묶어줄게요. 리본 묶어주면 요런 느낌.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딱 이 브라 라인을 싹 가려줘서 되게 라인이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헉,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진짜 지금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음. 어떤가요? 저는 완전 만족하는데 생각보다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방도 넣어줄게요. 짠! 쓰리타임즈 가방.
이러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치마에도 입어볼까요? 짠! 요 쓰리타임즈 발레리나 스커트랑 입어봤는데 요것도 괜찮지 않아요? 살짝 발레코어 느낌도 나면서 여기 팔뚝이 생각보다 되게 얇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완전 마음에 들어. 이렇게 치마에 입어도 보이시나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노출도 엄청 가려주고 좀 신경 쓴 것 같은 느낌? 안녕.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은 흰색. 흰색 탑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오! 생각보다 프린팅이 나쁘지 않네? 얘는 되게 작죠? 손바닥만 해요, 진짜. 근데 이게 닝닝님이 입으셨다고 샵사이다가 연예인분들이 입으신 그런 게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닝닝님이 입은 탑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청바지 이런 데다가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얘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흰색 치고 빛이 별로 없어요. 되게 싸게 잘 입을 것 같은 느낌? 네, 배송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렸거든요. 생각보다 해외 배송인데도 빠르게 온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한국 배송을 생각하면은 좀 느리게 느껴지긴 했다. 그 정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다 입어볼게요. 얘도. 짠! 이것도 한번 입어봐줬어요. 이게 생각보다 프린팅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빈티지하고 예쁜 것 같아요. 바지는 살짝 low rise로 입어줬는데 휴가철에 이렇게 입고 가도 되게 예쁠 것 같잖아요.
여기다 블랙도 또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런 느낌입니다. 오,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요? 저 사실 이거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프린팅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 짠! 계속 짠거리네.
짠! 어떠셨나요? 저는 되게 만족하게 잘 입었던 것 같은데 이런 옷들도 있구나 하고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하트, 안녕!